할렐루야. 아멘. 예. 찬양할 때 또 인사드려서 그래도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동일한 모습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주님, 부족한 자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적이고 세상적이고 죄악된 모습들은 십자가 밑에 묻어두시고 온전히 하나님만 이 시간 나타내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998년도에 출판된 이 조시 맥도웰의 신앙의 불순물을 걸러내라 라는 책에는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거기에 등장하는 아이가 있는데 7살짜리 그 밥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하나님께 100만 달러짜리 지폐를 달라고 기도합니다. 지금의 환율로 한다면 한 11억이 좀 넘더라고요. 아무튼 이 아이는 100만 달러가 어느 정도의 액수인지는 모르지만 큰 돈인 줄을 알아서 그 돈은 하나님만 주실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기도의 주된 내용은 만약 하나님이 계시다면 100만 달러를 주시고 그 돈을 주시지 않는다면 이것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증거니 하나님을 의심할 것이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이 아이는요, 이 밥이라는 이 아이는 하나님을 이 자동 판매기처럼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라는 이 동전을 놓고 원하는 것에 단추를 누르면 원하는 것, 그 소원이 나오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듣고서 그냥 7살짜리 꼬마 아이가 했던 일, 그랬으니까 우리 그냥 웃고 넘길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이 7살짜리 꼬마와 같은 수준의 기도를 나이와 상관없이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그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책은 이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자동 판매기에 투입하는 주화가 아니며 믿음은 누르기만 하면 원하는 물건이 나오는 단추가 아닙니다. 만약 밥이 100만 달러를 위해 열심히 소원을 빌고 확신했다 해도 100만 달러는 결코 그 다음날 밥의 침대에 놓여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밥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도 아니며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았기 때문도 아닙니다. 또한 놓아두실 곳을 찾지 못하셨던 것도 아닙니다. 그 이유는 밥이 진정한 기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중심이 되는 단어는 무엇이지요? 금식입니다. 그렇죠? 금식은 이 기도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지요. 그래서 금식도 이 잘못된 기준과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오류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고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알아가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이 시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금식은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보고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좀 이 시간을 통하여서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책은 스가랴서입니다. 그렇죠? 예, 스가랴서의 좀 배경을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이스라엘은 이 솔로몬 왕 이후에 이 두 나라로 갈라지게 되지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렇게 갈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 나라 모두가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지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 70년 동안 4월과 그리고 5월, 그리고 7월, 그리고 10월 이렇게 총 4회를 금식했던 것입니다. 이 네 번 모두 바벨론에 의해서 이 멸망당하는 이 과정에서 큰 아픔과 치욕을 당한 것을 기억하며 이 금식을 했던 것이지요. 그러나 5월과 이 7월의 금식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비중을 두었던 것 같습니다.
그 금식의 내용들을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5월의 금식은요, 바벨론의 침략으로 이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이 성전 파괴의 날을 기억하면서 금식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7월의 금식은 이 바벨론에 의해서 당시 총독이었던 이 그다랴와 남아있었던 그 유대인들을 살해한 이 사건들을 기억하면서 했던 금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렇게 매년 4월과 5월과 7월과 10월 이렇게 네 번 금식했던 것이 하나님과의 그 명령과는 무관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과는 상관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라 자신들이 당한 고통을 기억하고 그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스스로 만들어낸 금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 하나님이 정한 금식은 1년에 단 한 번밖에 없었습니다. 이 레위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죄, 이 온 백성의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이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속죄 제사를 드리는 것, 이때에만 대대적으로 이 금식하라고 하나님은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이 무너지고 그리고 자신의 나라가 멸망하고 우리들이 포로로 잡혀간 그날, 그 고통의 날을 잊지 말고 기억하자. 이 고통의 날에 우리가 하나님께 금식하면서 기도하자. 그런 의도를 가지고서 이 네 개의 금식일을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5월의 금식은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성전이 무너진 것을 기억하면서 애통하며 울며 금식하는 그러한 날이었습니다. 5월의 금식은요. 그러나 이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그 당시에는요, 그렇게 파괴되었던 성전이 이 스룹바벨의 중심으로 인해서 다시 세워졌습니다. 다시 세워져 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절반쯤 재건되고 있을 때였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이렇게 재건되어지는 성전을 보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본문 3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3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아멘. 아멘. 그러니까 성전이 파괴된 것을 슬퍼하면서 지난 수십 년 동안, 이 70년 동안 우리가 금식을 했는데 이제 성전이 다시 재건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계속 금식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 이제 성전이 이제 계속 재건되고 있으니까 이제 더 이상 안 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 물음에 대해 하나님은 스가랴를 통해서 정확하게 말씀하시고 계시지요. 우리 본문 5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5절입니다. 자, 시작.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아멘. 아멘. 그래, 너희가 지난 70년 동안 분명히 금식을 하고 애통했다. 그것을 내가 안다. 내가 안다. 그러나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를 위하여를 이 두 번 반복하고 있다는 것은 너희가 금식을 열심히 한 것은 사실이며 내가 인정을 한다. 그러나 그것이 정말로 정말로 나를 위해서 한 것이냐라고 강하게 묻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지난 70년 동안 열심히 해왔던 금식이 좀 놀랍게도 하나님을 위한 금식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 아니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6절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너희들이 먹고 마시는 것도 너희 자신들을 위해서 했던 것이 아니냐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까지 너희가 먹고 마시는 것도 너희 자신들을 위해서 했고 금식마저도 너희를 위해서 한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을 위해 삶을 살았던 게 아니라 그들 스스로, 그들 자신 스스로를 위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했다라는 그 모든 종교적인 행위들이 하나님이 아닌 그들 자신들을 위한 일이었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깨달아야 할 것은요, 금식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왜 금식을 하는지, 무엇 때문에 금식을 하는지 그것을 우리가 돌아보고 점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마음과 동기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 제가 이 음식을 잘 먹고 건강한 몸으로 이 직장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또 개인적인 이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 삶을 내가 살겠습니다. 이러한 마음과 동기를 가지고 먹는 것이라면, 먹는 것도 그렇게 먹는 것이라면, 이렇게 먹는 것 또한 하나님 앞에서는 매우 귀한 것입니다. 그렇죠? 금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그러한 간절한 금식이라면 이것 또한 하나님 앞에서 매우 소중한 것이라는 말입니다. 먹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 먹지 않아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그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의 동기가 잘못되어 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금식에 대한 이 형식적인 모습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지요. 어떤 목사님이 강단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억지로 금식을 하면서 힘을 빼는 것보다 밥 잘 먹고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요. 금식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왜 금식을 했는지 그 마음의 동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금식하며 기도하는 이 대부분이 우리의 개인적인 욕심이나 또 우리에게 닥친 그 문제들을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께 그렇게 떼쓰는 기도가 아니었는지 좀 우리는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처음에는 이 성전이 무너지고 같은 민족이 이 고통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도 아프고 슬펐기 때문에 빨리 이 성전이 회복되어지고 자신의 나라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금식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또 세월이 흐르면서 그러한 진정한 동기나 목적은 완전히 사라져버리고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이 자신의 의를 나타내기 위한 것으로 바뀌어가면서 매우 형식적인 금식으로 변질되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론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느냐 하시느냐. 아멘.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안하고 잘 살 때가 있었는데 그 시절의 특징은요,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들을 잘 들었고 또 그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 노예로 살았고 평안하지 않고 힘들고 어려운 때만 살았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평안하고 잘 살 때가 있었는데 그때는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들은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면서 살았다라는 것이죠. 그때 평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살았다라는 그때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금식이라는 이 행위처럼 종교적인 열심 자체가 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민감하게 반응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지요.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했을 때는 특별히 금식을 하지 않아도 평안했다. 잘 살 수 있었다. 하지만 지금은 너희가 금식을 철저히 지켜간다 해도 너희의 삶이 고통스럽고 힘이 든다라는 것은 정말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볼 때 우리가 특별히 어떤 절기를 지키고 또 작정 기도를 하고 또 특별 예배를 드린다 해도 어쩌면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기에 좀 특별하게 여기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관심조차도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에게는 특별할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것들보다도 평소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고 있는지, 우리의 시선이 얼마나 하나님을 향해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우리가 반응하고 순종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은 더 관심을 가지고 특별하게 생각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봉사를 했는데, 헌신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받으신 적이 없다고, 기도했는데 그 기도를 들으신 적이 없다고, 받은 직분에 받은 사명에 열심으로 감당하고 땀을 흘렸는데, 많은 물질과 시간을 들여서 봉사했는데 그 물질과 그 헌신의 시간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너를 위한 것이었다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얼마나 참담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귀한 것들이 우리가 하나님께 향한 우리의 귀한 헌신과 봉사와 그 시간과 그 물질들이 빛을 잃어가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묻고 계십니다. 오늘 내가 했던 찬양이, 간절히 부르짖었던 기도가, 지금 드리고 있는 이 예배가 진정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하는 것이냐. 사랑하는 여러분, 금식뿐 아니라 우리가 행하는 모든 종교적인 일들, 예배를 드리고 기도와 찬양을 드리며 물질과 헌신을 드리고 우리가 중요하다라고 여기는 이 신앙의 행위들 가운데에 과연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는지, 단순히 내 기분과 내 마음을 만족시키기 위한 그러한 이기적인 마음은 아니었는지, 창조주 되시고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분의 말씀과 뜻대로 살기 위해서 이 예배 자리에 나온 것이 아니라 소위 말해서 복받기 위하여서, 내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그것을 위한 열심은 아닌지요. 나를 위한 예배, 나를 위한 이 신앙의 열심에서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위한 신앙의 그 열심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요, 그 말씀 따라 우리가 순종할 때에 그 빛이 더해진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설픈 종교의 열심, 인간적이고 이 세상적인 열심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 말씀 앞에 이 순종하는 삶을 우선순위로 둠으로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또 이곳에 계시는 우리 에덴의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